안녕하세요, 신지전자입니다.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자전거 속도계 RS G300입니다. RS G300이 왜 라이더들을 위한 속도계일까요? 첫째, GPS 수신 속도가 빠르고 사용법이 너무 쉽고 간편해요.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둘째, 화면 하나로 다양한 결과를 볼 수 있어요. 꼭 필요한 기능만을 탑재시켜 넓은 화면으로 편하게 볼 수 있어요. 셋째, 가격이 저렴해 부담이 되지 않아요. 마지막으로 AS 처리가 빠르고 확실해요. 입문자에겐 스타터 제품으로, 복잡한 제품에 지친 숙련자분들에겐 시간 절약까지 모든 라이더분들께 가성비 속도계 추천드려요. 사용 전 주의사항은 꼭 확인해야 해요. 5V 초과 충전기 사용 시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이제 패키지를 확인해 볼까요? RS-G300 구성품은 설명서, 전용 충전 케이블, 브라켓, 고무 패드, 고무링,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본체 RS-G300 속도계가 들어있어요. 이제 전원을 켜볼까요? 먼저 기계가 수신을 할 수 있도록 밖으로 나와주세요. 왼쪽 버튼을 꾹 눌러 전원을 켜주세요. 전원을 켜면 기기가 GPS 수신을 준비합니다. 위성 아이콘이 깜빡이면서 기기가 GPS의 연결 상태를 확인합니다. 날씨 혹은 구조물에 따라 다소 시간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최초 GPS 수신이 40초 정도 걸렸어요. 수신이 완료되면 연결 상태와 현재 시간이 정상적으로 표시가 돼요. 이후에는 5초 이내로 바로 수신이 됩니다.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화면을 이동할 수 있어요. 양쪽 버튼을 짧게 눌러 백라이트 on, off. 정지 상태가 약 30초 이상일 경우 자동으로 백라이트가 꺼져요. 양쪽 버튼을 동시에 2초 정도 눌러줍니다. 화면이 깜빡깜빡하면 데이터 초기화 완료입니다. 이때 오디오와 TTM은 사라지지 않아요. 추가로 약 4초간 더 누르시면 오디오와 TTM도 초기화가 돼요. 이제 정상 작동이 확인되었습니다. 라이딩은 기록할수록 더 즐거워져요. 속도계와 함께 즐거운 자전거 생활 하시길 바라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